어? 애들아.
예.
배틀그라운드?
어 근데 멤버 야무지긴 하네.
배그? 실프 배그도 못할 것 같은데 왠지 얘 오늘.
나도 안 한 지 좀 되긴 했네. 어, 나 서, 나 재현이랑 있으면 못해.
아, 아 이거 하지, 하지 말자 그러면은.
아니야 잘해.
그 마음에 안 들어.
근데 나 대신에 이춘향 넣어줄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팔백님 불러봐.
바빠 지금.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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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트야 너가 최고다.
아, 이준양.
어?
너만한 사람이 없어 레트.
어.
그럼 배그 살짝 맛만 보자 오늘.
그래요.
네.
서버는 레트님이 바꾸시고요.
아이 씨발 진작에만 하던가.
그거 키고 나서 바꾸고 로비제 시작하면 되는데?
지금 로비 제작 누르면 되잖아. 근데 그 욕할 정도인가?
욕 나오는 건 정작 본인 모르가나 아닌가?
어.
레드님, 아, 뒤끝이 좀 심하시네요.
아 딩두 뒤끝 좀 <laughs> 야무지네.
저 그거 오늘 리플레이 보면서 계속 볼 거예요 그거.
아 그만해. 뭘 리플까지 봐 부끄럽게.
저 오늘 좀 쉬엄쉬엄 하겠습니다.
잠깐.
사람 많아도 뭐 상관없지. 성현이랑 실프가 있는데 얘 치러 오는데 삼토바이로? 치러 온다. 성현아 조심해라. 성현아!
오뱅!
또, 또 어디 있어?
나 여기 나 여기 있어.
아니 이 씨발년이 그냥. 근데 오라버린 빨리 내려와.
어? 아니, 먼저 가.
또 백...
나 차 받았어.
아
저격 있어도 성현이 실프 있으니까 괜찮아.
나는?
맞아.
뚜띠 형이 잡아줄 거야. 뚜띠 형이 저런 거 에미사로 그냥 머리 탕 해버려.
넌?
그럼 오늘 저런 거.
그럼 잠깐만 핵 좀 킬게. 화면 가리고.
음. 앞에!
아니 뿌, 뿡아 나 못 믿어?
어.
아 근데 왠지 나 실프 죽을 것 같아.
전 프로야.
그래, 첫 판인데.
그래 점프로야.
전 프로야.
와.
무시하지 마.
안 죽어 안 죽어. 죽어도 근데 진짜 살아 돌아올 수 있어서 괜찮. 점프로야.
그런 소리 하지 마.
와 진짜 이걸 또 무단횡단을 저렇게 하네.
<laughs> 야, 이게 신호 있는 게임이냐?
응.
뭐 레트한테 있나 봅니다. 스님은 이제 지망 지망생.
<laughs> 지망지망생. 진짜 프로랑 지망지망생은 다르지. 레트님은 뭐 프로 할 만한 거 없어요?
없어요.
애초에 레트는 좀 분야가 다르지 않나?
저 예전에 난 뭐 잘했던 게임 근데 뭐가 있냐?
정치 잘하잖아. 그럼 정치 쪽으로 나갔겠지 뭐.
아, 그쪽 그쪽이었구나.
<laughs> 정치.
아.
아.
여러분들 플스파이브 프로 예고가 시작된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예. 지렸다.
일단 여기에 실프 제외하고 두 분은 같이 저랑 레이싱 하기로 했잖아요.
레트님이 사주시나요? 플스? 사주시면 진짜 평생 레이싱 게임 하자고 할 때 같이 해드림. 생각보다 막, 막 진짜 엄청 비싼 건 아니잖아. 플스파이브 얼마지? 오십인가?
더하지 않나?
육십?
기본, 기본 팩이 육십오만 원.
아 기본팩이 육십이야? 육십오? 플스파이브에 스위치 사면 백만 원이네. <laughs> 그럼 레트님이 플스파이브 사주시는 걸로 알게요.
<clears throat>
저는 저는 스탠다드만 해도 돼요. 괜찮? 무리 안 하셔도 됨.
레이싱도 존나 못하는 게 사서 뭐 하려고.
야, 포터 왜 이렇게 빨라?
야, 너 카트 들어와.
포터 왜 이렇게 빨라? 포터 왜 이렇게 빨라?
<laughs> 맞다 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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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딩두 카트 간만에 보고 싶네. 요새 진짜 왜 안 하는 거야 그거?
재미가 없어서 안 하지. <laughs> 똑같은 루트로 하나 더 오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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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줘 한번.
아 카트를 누구 카트를 누가 해요 요즘. 근데 프로리그는 봄.
왜 이렇게 배그 소리가 크고 그렇지.
빙고판 안 하고 그냥 출첵하면 카트 준다고? 이런 쓰레기 같은 게임.
안 익숙해.
나는 빙고에 백만 원을 박아야 그 일 티어 카트 주던데.
지금 센터 쪽 달리자.
이런 쓰레기 같은 게임.
이때 우리 그냥 가만히 있자. 그게 도와주는 걸 거야 우리.
어 난 이미 그럴 생각이었어. 나 지금 손 뗐어.
<laughs>
집에 있는 애 한 대 맞춰놨어?
이거 그러면
저기 도로에 대놓고 보급. 음, 솔직히 그거 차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애들 오는 거 봐도 됨. <laughs> 아 지금 달린다.
그리고
정면에 이십 해우소?
어 보고 있어.
같이 뛰면 돼. 오케이. 총 들어, 총 들어.
기절.
그 뒤. 길 건너서 그냥 대놓고 대놓고 오는 거 한대?
뛰 좀 할게요. 천천히. 뚜띠 쪽 좀 봐줘.
하나 기절? 여기 왼쪽 능선에 이십에 이십에 개 많아. 정면 정면 능선 바위에 있어 얘네.
바위 내가 블루존 슈루턴 슈, 수루턴? 수루탄 간. 어 뭐야 어떻게 보이는 거야? 저 나 이거 나 이거 떨궜다 이거 블루존 수류탄.
어 얘 살짝 이에스피 냄새 나는데? 이에스피 같아 얘.
아 나 이거 어 나 내가 이거
아 이거 블루존이네?
어 나 얘 살릴 수 있어.
써버렸어. 난 안 돼, 난 안 돼.
얘 근데 연막샷 다 맞춤.
어.
네, 내가 이렇게 가려줄게.
성현이랑 나랑.
아. 아, 얘 뭐지? 아, 얘 이상한데?
걔 이에스 맞는 거 같아.
아, 잠깐만. 얘네 심지어 같은 팀이야?
아까 뒤에서 뿡이랑 실프 눕힌 애는 무조건 핵인데 걔는.
솔커드네 얘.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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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핵이야.
걔가 뚜띠형까지 잡았어.
얘 핵 맞아. 어, 얘 핵 맞아, 방금.
그 우리 뒤에서 에미사 혼자 돌아가지고 쏜 애 있잖아. 연막
음 맞네.
핵이야, 핵.
속을 그냥 정확하게 몸, 몸샷으로 네 명, 네 발 다 맞췄어 나랑 성현.
와, 와. 와, 방금 나 맞추는 거 봐. 와.
이 신고하기 키가 없어요 여기.
와, 서든 지렸다. 패준 뭐냐? <laughs>
키 없으면은 그거 리플 보면서 신고해야 되지 않나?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뭐, 아, 내가 이상하다 싶었어.
뚜띠 형도 딱 돌아놓고 죽었더만.
그 내가 두 명 누웠길래 봐주려고 위에서 다 잡으려고 윗각 갔는데 에미사를 두 대를 연짝으로 맞음. 근데 레트 안 오면 반피 달 텐데?
뭐야? 어디가?
맞네 맞네. 십야드.
여기나 가죠 그냥?
눌러놓음. 근데 이거 안 내리면 진짜 죽어 그냥? 딩두는.
반피 달아 반피.
반피다라 반피. 저 터지면서.
오, 터지는 거 계산해서 늦게 내리는 거 지렸다.
어어 렉 씨.
아, 엥? 야, 여기 뒤에 있는데 어떻게 이걸 못 봤지?
어 얘 얘도 기절인데?
아니, 자가제세동기 아니야?
근데 아까 봤을 때 한 팀이 아니긴 했어.
저격이냐?
어? 그러면 얘 어디 있었지? 얘 위에 있었나봐. 어디에?
하지만 딩두는 살아올 수 있어.
저 못 살아요. 저번에도 죽었는데.
그럼 나도 죽어서
그래,
그래.
제, 쟤를
따라와라.
레, 야 레트만 살아있어라.
데려온다.
우리 갔다 올게.
우리 공수부대 메타 하자.
가자. 어? 어?
어어 쉣!
아, 못 봤어, 못 봤어, 성현아. 괜찮.
붙은 시체 뭐지?
레트 일 대일 고.
헛소리 하지 마 제발.
나 에이알로 할게.
아 시끄러워 좀.
어? <laughs>
내가 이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거 일으키면 후회할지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한 명 오냐? 셋 중에?
죄송합니다.
내 기대하고 있는다?
제가 진통제 드릴게요. 진통제 두 개 드릴게요. 두 개.
운전 안 해?
내가 봤을 땐 얘 이거 타다가 내 옆으로 온다.
뭐야?
재현아 곧 간다.
그래?
<laughs> 낭만 있네. 근데 깔끔하게 바다 넘어가는 거야 우리?
당연하지.
우와.
와, 진, 어 이거 앞에 펼쳐지네? 지린다. 개느려.
리얼.
십 킬로미터 뭐임?
근데 진짜 이런 차가 있을까 세상에? 있겠지?
갔다 올게. 이거 어쩔 수 없구만. 존버 메타 간다.
레트님 아파요.
존버 on.
구상 하나 있어.
아, 잡아버리고 싶은데 애들.
넘어간다. 이백육십.
열두 시 쪽에 비밀방이 하나도 없나?
다 잡고 나왔어.
찾았어?
간다.
진짜?
어.
몇 킬이야?
수류탄으로 삼 킬하고 총으로 십 킬 했으니까 십삼 킬 했음. 기다려봐. 그러면 나 여기 차 박혀있거든? 왼쪽 왼쪽. 내가 핑 찍어줄게. 여기야. 지금 어디냐면 이 컨테이너 들어갔어. 야, 근데 여기에 나랑 똑같은 생각으로 낙하산 하나가 또 내려.
오케이, 나 일단 시동 껐거든. 어, 그 걔네 팀인가 보다.
나 이거 잘못 내리면 죽을 것 같은데?
우와, 개 위험했다. 감자 두 개 빠졌어.
어 내려.
하나 기절. 하나 잡음.
오!
안돼! 난 또 갔어! 아, 야, 초계피야. 안에 있는 애. 어, 나 삼, 어, 나 삼 대 일 했는데 장갑차 뭐함?
여기 있다. 여기 둘.
뭐, 얘네 뭐 살아나는 거 있는 듯?
너 살아나?
뒷걸음질을 치는 거 보니 이 녀석이군.
얘네.
아닌가?
얘야, 얘, 얘.
아.
좋았어. 나 하나로 네 명을 잡았다면 <laughs> 난 그걸로 행복해.
<laughs>
음, 저 집 괜찮긴 할 듯 장갑차면?
근데 오늘 내 샷발이면은 다 잡을 수 있어.
근데 아까 스크스.
예.
베릴로.
아, 베릴. 오케이. 베릴은 인정이지.
안 봤다며?
어?
안 봤다며?
연료 삼십 퍼센트 정도?
내 일 번 핑 괜찮을 듯?
오!
응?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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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사람 있어. 심지어 저기 옥상에 사람.
잠깐만. 옥상에 갈색 길리 슈트가.
길리 슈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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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우리 어떡하냐?
잠깐만 잠깐만.
어, 내리면 죽어, 레트야.
그걸 내리면 어 그래 잘했어.
레트에 연막 좀 까줘. 연막 좀 까줘.
차에 연막, 차에 연막.
우리도 날 내릴 수 있게.
아니 근데 저거 수류탄 한번 써도 되는데 저거는. 아 잠깐만, 애들
감자가 없단다 얘들아.
어 잠깐만. 근데 감자가 들어와도 들어와도 이게 흔들림 없는 편안함 뭐냐 이거?
얘네가 감자를 까주는데? 아, 저, 아, 아, 잠 자기장!
어 블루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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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니야 이거 죽지 않으니까 바로 구상 넣어두고.
아!
수류탄 하나 더. <laughs> 어?
아!
와우.
<laughs>
쟤네 시점에서 보면 개웃기겠다 이거. 아 잠깐, 운전 누구야 방금?
실패요.
코레트.
실프.
역시 내가 보고 싶었구나.
<laughs> 과거로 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 한다. <laughs>
<laughs> 죄송한데 그러면 저 또 죽는 거 아니에요?
아니.
죽기 <laughs> 죽기 전으로 돌아가서 과거를 고치겠어.
결국엔 돌릴 수 없다.
재현이가 죽기 전으로 돌아간다.